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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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, 아유, 환영합니다. 어서
앉으시죠, 앉으시죠.
부부 상담을 넘어서 가족 상담을 해볼 거거든요.
엄마랑 왜 자꾸 사소한 걸로도 부딪히는지.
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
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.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요.
꺼져.
재수없어, 이 같아가지고.
그냥 하고.
주둥이 그냥. 너랑 얘기하면 그냥.
어떻게 해주는데?
야, 네가 누구 엄마야 무슨 얘기를 했는데?
아유. 아, 그만 말하라고.
아니,
야,
여보, 여보, 여보.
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.
대화를 저는 거의 안 해요. 궁금하지는 않아요, 솔직히.
나 누구하고 얘기하니?
정신 차리세요. 상대에 대한 공격이에요. 당장 멈춰야 돼요. 또 생긴다면 이혼하시기를 권합니다. 남편분이 아내를 돌보는 거는 사랑의 마음에서 출발을 했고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더 나빠지지 않게끔 최선을 다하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괴롭히는 거 아닙니다. 네, 최선을 다하셨어요.
괜찮아요.
어디 갈 데가 한여름이라.
설거지를 하면서 바로
둘이 전화한 게 아니라고?
아니 이게 뭐야 이게.
우리가
아빠 표정도 되게 좋아졌어.
응.
일부러 많이 하죠.
외국인, 외국인들이 많이 힘들어.
저렇게 맨날 맛있게 먹으면 내가 안 해주고 싶겠냐고.
버리려고? 어, 잘해.
고모도 남이야? 결국은 남이죠 뭐. 에이, 이제 부모 주변이래.
그래, 그게, 아, 그게 조금 더럽다고.
아, 진짜 사람이 이렇게 변하기도 하는구나. 네, 아유, 네.